안녕하세요. 강민선 작가의 끈기의 말들을 소개합니다. 작가는 무엇이든 좋아하면 쓰기 시작했고 쓰다 보니 좋아하는 것을 더 오래, 더 잘 좋아하는 방법을 탐구하고 싶어졌다고 합니다. 이 책에는 여러 매체를 통해 얻은 끈기의 말들과 함께 그 과정이 생생하게 담겨 있습니다. 끈기의 말들. 오늘도 계속하기 위하여. 지금 내게 필요한 것은 솔직할 용기, 계속할 용기. 도티글에 매일 조금 다른 사람이 된다 중에서 이 일을 왜 하느냐는 질문을 그리 좋아하지 않는다. 하던 일을 멈추게 하고 적절한 답이 나올 때까지 고민하게 하는 질문이다. 게다가 이런 질문에는 대체로 쓸데없이 힘만 들고 남들이 알아주지도 않고 돈도 안 되는 일이란 전제가 깔려 있다. 질문하는 사람은 그런데도 계속하는 이유가 궁금하겠지만 솔직히 말하자면 특별한 이유는 없다. 그저 오늘 무엇을 쓰고 싶고 무엇을 쓰는지가 중요할 뿐. 이 질문은 때론 상처가 되기도 한다. 밤새 정성스레 빚은 만두를 손님에게 대접했는데 돌아오는 게 만두가 맛있다는 칭찬이 아니라 이 만두를 왜 빚었느냐는 질문이라면 기분이 어떨까? 애초에 만두가 기절초풍할 정도로 맛있었다면 저런 질문은 받지 않았을 텐데. 내가 하는 일이 세상에 쓸모있고 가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한다면 굳이 궁금하지 않았을 텐데. 다른 누군가도 이런 쓸쓸한 생각을 하느라 묵묵히 잘하고 있던 일을 멈추게 될까봐 나는 누구에게도 왜 하는가라는 질문은 하지 않는다. 그 질문에 누구보다 오래 고민하는 사람은 당사자일 테고 기나긴 고민의 결과를 단숨에 가져갈 권리는 아무에게도 없다. 작지만 자기만의 일을 고군분투하며 해나가는 이들의 끈끈이가 정 궁금하다면 왜 하는지 묻기보다 시간이 걸리더라도 그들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찬찬히 봐주었으면 좋겠다.
무엇을 바라보고 있고 무엇에 마음을 쏟고 있는지, 무엇을 쓰고 있고 무엇을 만들고 있는지를. 그것에만 관심을 기울여도 다른 궁금증은 유유히 해결된다. 왜? 라는 질문은 사람을 멈추게 하지만 무엇을 이라는 질문은 계속 이어갈 수 있는 용기를 준다. 이것은 매일 아침 나를 작동시키는 방식이기도 하다. 하느님, 저에게 제가 바꿀 수 없는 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차분한 마음과 제가 바꿀 수 있는 것을 바꿀 수 있는 용기와 언제나 그 차이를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소서. 커트 보니것의 제오 도살장 중에서. 십 년 전으로 돌아간다면 무엇을 하고 싶으냐는 질문을 받고 한참 생각했지만 답을 찾지 못했다. 전제부터 도저히 불가능하지 않은가. 영화 백투더퓨처에 나오는 타임머신 자동차도 없는데 무슨 수를 써서 십 년 전으로 돌아간단 말인가. 내 나이에서 십을 빼는 건 참 좋은 일이지만 나의 십 년 전으로 돌아가 뭔가를 하고 싶단 생각은 들지 않는다. 솔직히 마음에 드는 건 별로 없지만 아무것도 바꾸지 않고 그대로 두고 싶다. 하나만 건드려도 지금의 나는 없을 테니까. 지금의 나 역시 썩 마음에 드는 건 아니지만 뭐가 하나라도 달라져서 혹여 작가가 되지 못하거나 지금의 사람들을 만나지 못하거나 지금 사는 터전을 벗어나는 일은 원하지 않는다. 불가능한 질문의 답을 생각하는 대신 가능성 있는 질문을 내게 종종 던져본다. 십 년 뒤에 나는 십 년 전의 나를, 그러니까 지금의 나를, 오늘의 나를 어떤 사람으로 기억했으면 좋겠는가. 바꿀 수 없는 과거가 아닌 바꿀 수 있는 미래의 관점으로 오늘을 바라보는 거다. 나의 대답은 용감한 사람이다. 쉰이 넘어 마흔의 나를 떠올렸을 때 용감한 사람으로 기억했으면 좋겠다. 마음이 하려는 바를 최대한 실행에 옮기는 사람. 시행착오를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 포기하지 않는 사람. 용감한 사람. 이런 기대와 상상으로 오늘 주어진 시간을 후회 없이 잘 보낼 수 있을 것 같다. 앞으로의 십 년도.
어쩌면 십 년 뒤에 나는 또 다른 십 년 뒤를 생각하며 지금보다 더더욱 전지적 미래 관점으로 살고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아주 가끔은 십 년 전의 나를 떠올리며 흐뭇하게 웃었으면 한다. 난 참 대단했지. 무서운 게 없었지. 하고 싶은 건 어떻게든 해내고 말았지. 이렇게. 잘라서 생각하는 게 중요합니다. 평생 살려고 하면 너무 힘들잖아요. 일 년만 살아보자. 한 달만 더 살아보자. 일주일만 더 살아보자. 하루만, 한 시간만, 십 분만, 일 분만. 그렇게 가는 겁니다. 이 반지하에 이웃집 퀴어 이 반지하 중에서. 마음이 무거울 때는 막연한 미래를 기약하지 않는다. 오늘만 견뎌보자. 오늘 하루만 무사히 보낼 수 있다면 괜찮은 거다라고 생각한다. 그동안 가보고 싶었던 장소의 목록을 살피다 집에서 삼십 분쯤 걸으면 닿는 작은 카페를 떠올렸다. 몇 번 가봤지만 앉을 자리가 없거나 안타까운 사정으로 임시 휴무를 하니 양해 바란다는 메모가 붙어있던 곳이다. 일단 그리로 가자. 오늘 하루만 견뎌보자는 계획은 삼십 분 뒤 그 카페에 들어갈 수만 있다면 반은 성공이다. 가야 할 곳을 정하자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다. 삼십 분을 걷는 동안 조금 더 가벼워졌다. 카페 문은 열려있고 자리도 있었다. 벌써 기분이 나아졌다. 내가 걸었던 한강 다리를 하루에 하나씩 그렸다. 잘 그리진 못하더라도 그 다리를 본 사람, 두 발로 걸은 사람, 그날의 풍경과 분위기를 아는 사람은 나니까. 그런 나를 믿어보는 거다. 그림을 배운 적이라곤 학교 교과 과정이 전부이고 특별한 재능이나 감각도 없지만 믿는 구석이 하나 있었다. 무엇이든 오래 보고 될 때까지 선을 그어보면 얼추 비슷하게는 그릴 수 있다는 거다. 글쓰기도 마찬가지다. 재능이나 감각이 없어도 오래 보고 될 때까지 하면 쓰고자 했던 마음이 어느새 활자가 되어 눈앞에 나타난다.
카페에 앉아 오늘 그리기로 했던 마포대교를 그리기 시작했다. 마포대교만 완성하면 오늘 할 일은 다 한 거다. 마포대교를 완성하는 것은 오늘 내가 최선을 다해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이다. 그런 마음으로 정성을 다해 마포대교를 그린다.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그린다. 내일은 내일의 다리를 그려야 하고 그렇게 하루치의 일을 찾아 최선을 다하다 보면 아득하고 갈피를 잡을 수 없을 것만 같은 미래도 어느새 눈앞에 나타나겠지. 가야 할 길이 아니라면 아무리 멀리 아무리 많이 걸어갔다 해도 미련 두지 말고 냅다 돌아 나오는 게 좋다. 심혜경의 카페에서 공부하는 할머니 중에서. 도서관에서 일하는 동안 열심히 참여했던 모임이 있다. 한 도서관 한 책 읽기, 줄여서 한 책 모임이다. 각 도서관 담당 사서들이 한 달에 한 번씩 모여 한 책 추천 도서를 권하고 읽고 토론하는 모임인데 단지 나의 근무지를 잠시 떠나 있는 것만으로도 숨통이 트였다. 그때 만난 한 분이 심혜경 선생님. 카페에서 공부하는 할머니의 저자다. 책이 나온 것을 보고 두 번 놀랐다. 우선 표지 그림이 내 기억 속의 선생님 모습 그대로였다. 정년 퇴임을 일 년 앞두고 있던 선생님은 청바지와 후드티, 더플코트가 무척이나 잘 어울렸다. 따라 입고 싶을 정도였다. 책 제목을 보고 두 번째로 놀랐다. 할머니의 모습은 전혀 아니었으니까. 목차의 첫 번째 제목이 매일매일 공부하는 할머니가 되고 싶어인 것을 보고 괜스레 마음을 쓸었다. 현재가 아니라 희망사항이란 얘기니까. 근데 할머니가 뭐 어때서 마음까지 쓸었을까? 우린 모두 할머니가 될 텐데. 그것도 운이 좋다면 말이다. 책을 읽는 동안 선생님의 건강한 목소리가 귓가에 들리는 듯 했다. 그때도 선생님은 늘 활기찼다. 언제나 바빴지만 미소에는 여유가 흘렀다. 훗날 내가 책을 만들고 도서관을 그만두고 다음 책을 만드는 동안에도 곁에서 용기를 북돋워 주었다. 오랜만에 만난 선생님의 문장 속에서 후드티와 더플코트만큼이나 따라하고 싶은 인생 비법을 찾았다.
그중 지금 가장 기대고 싶은 말은 길이 아니라면 돌아 나와도 괜찮다는 말. 인생은 긴긴 레이스다. 언제든 다시 시작해도 늦지 않다. 가득 찬 것을 비울 때까지의 시간이니까 찰 만에 빌 공을 써서 만공이라고 부를 수 있겠다고 생각했다. 커피 한 잔을 비울 시간은 사람마다 상황마다 다르므로 만공의 범위는 유연할 것이다. 베테랑의 커피 마시는 동안은 일하지 말아야지 중에서. 도서관에서 일할 때 너무 귀여워 인상적이었던 사서 선생님이 한 분 있었다. 조용한 자료실에 나란히 앉아 일하던 선생님은 하루에 한 번씩은 벌떡 일어나 이렇게 말했다. 잠시 티타임을 가져볼까? 누구한테 하는 말이 아니라 자기 자신한테 하는 말인데 꼭 소리내서 말했고 몇 번 반복하다 보니 언제부터인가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웃음이 터져나왔다. 역시 개그는 반복이라고 했던가. 같이 일하는 동안에는 한 번도 이유를 묻지 않았다. 어차피 혼자 조용히 마실 거 왜 꼭 선포하듯 소리내서 말하는지. 그저 선생님의 스타일이라고 생각했고 이따금 숨이 막힐 듯한 정적을 깨는 그 또랑또랑한 목소리가 반갑기도 했으니까. 시간이 지나 도서관을 나오고 혼자 일하는 사람이 되었다. 주어진 시간을 스스로 계획하고 소비하는 사람으로 살아온 어느 날 그 선생님과 똑같이 행동하고 있는 내 모습을 발견했다. 잠시 티타임을 가져볼까? 온수 샤워를 해야겠어. 산책을 하자. 매일 거의 정해진 시간에 하는 일인데도 시작하기에 앞서 누구 들으라는 건지 모를 소리를 내고 있었다. 그렇게 소리내 말하고 나면 나를 둘러싼 공기가 뭔가를 알아들은 듯 한결 시원하게 바뀌었다. 혼자 일하는 동안 무언가를 끝내거나 다른 무언가를 시작해야 하는 순간을 알려줄 사람은 아무도 없다. 그 순간은 오직 나만 안다. 도무지 끝이 안 나거나 언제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감을 잡을 수 없는 일을 맞닥뜨렸을 때 필요한 게 바로 잠시 티타임을 가져볼까다. 내가 들을 수 있는 목소리로 선포하고 나면 그 순간이 곧 일의 끝이자 시작이다. 이 작은 의식의 중요성을 알려준 사서 선생님에게 안부 인사라도 전해야겠다.
함장님, 논리적인 결론은 단 하나. 전진입니다. 영화 스탠바이 웬디 중에서 스물한 살 자폐인인 웬디의 꿈은 작가다. 영화 스타트렉의 열성적인 팬이기도 한 웬디는 자신이 쓴 시나리오를 공모전에 내기 위해 영화사에 직접 찾아가기로 한다. 지금껏 보호센터 주변을 벗어나 본 적 없는 웬디에게 엘에이까지 가는 길은 엄청난 모험이었고 아니나 다를까 길도 잃고 돈도 잃고 출력한 원고의 절반이 날아가 버리는 사고까지 일어나는 등 온갖 고전을 겪는다. 실의에 빠진 웬디를 일으켜 세운 건 자신이 쓴 시나리오 대사였다. 시나리오에 길을 잃고 우주를 헤매는 존재가 등장하는데 그가 함장에게 말한다. 함장님, 논리적인 결론은 단 하나, 전진입니다. 이 말이 너무 좋아서 웬디를 따라 영어로 중얼거려 보기도 했다. Captain, there is only one logical direction in which to go. Forward. 웬디는 길가에 버려진 종이 뭉치를 주워 오직 기억만으로 원고를 다시 쓰기 시작한다. 침착하게 자리를 잡고 앉아 손으로 문장을 써나가는 웬디와 어둡고 빛나는 우주가 겹치는 아름다운 장면은 여전히 잊을 수 없다. 웬디에게 배운 것이 또 있다. 어디서나 자신을 작가라고 떳떳하게 소개하고 자신이 쓴 글에 대해 일말의 의심이나 주저없이 확신 있고 당당하게 말하는 태도. 그런 믿음이 있었기에 자신의 글을 끝까지 책임질 수 있었고 결정적인 순간에 그 글을 딛고 일어나 앞으로 나아갈 수 있었다. 그뿐인가. 시도 때도 없이 찾아오는 의심과 주저로 멈칫하는 나까지 일으켜 세워주었다. 나는 나의 우주선을 지키는 함장. 이 광막한 우주에서 가장 논리적인 결론은 전진이다. 계속 하고 싶잖아. 조금만 더 해보자. 우세계의 우아한 세계 중에서.
도서관을 그만둔 해인 이천십팔 년 여름에 나는 책을 만들고 있었다. 퇴사를 기념하고 싶은 마음에 손으로 직접 만들었다. 프린터로 인쇄하고 실로 꿰서 재단하는 것까지 모두 집에서 혼자 했다. 책을 만들고 싶다는 생각을 처음 했을 때부터 수제본으로 연습했기 때문에 낯설거나 어렵지는 않았다. 끊임없이 반복하다 보니 어느새 요령이 생겨서 기술이 점점 정교해지고 속도도 붙었다. 문제는 그해 여름이 백십일 년 관측 사상 기록적으로 더웠다는 것. 자연바람이 좋다며 에어컨도 설치하지 않던 때였다. 가만히 있어도 땀이 줄줄 흐르는데 온몸을 쭈그린 채 바늘구멍에 실을 꿰고 있자니 나는 그렇다 치고 땀으로 종이가 젖을까 걱정이었다. 책 만들기는 서른 권에서 멈췄다. 이게 나의 마지막 수제본이 되겠구나. 그때는 그렇게 생각했다. 이천이십 년 여름에도 나는 바늘에 손가락을 찔려가며 종이를 꿰고 있었다. 그해 구월에 열린 언리미티드 에디션에 내보낼 책을 만들기 위해서였다. 인쇄를 맡겨도 되었지만 그러기엔 기획, 원고, 디자인, 제작자의 유명세 등등 어느 것 하나 내세울 게 없었다. 내가 만든 책을 사람들 앞에 내놓았을 때 단 한 가지라도 독특한 구석이 있어야만 한다고 생각했다. 그게 그나마 수제본이었던 거다. 그해 여름도 더웠다. 에어컨이 생겼지만 밤에 혼자 작업하는데 에어컨을 켜는 건 낭비라는 생각에 차라리 창문을 열었다. 시원함이라곤 나노 입자만큼도 섞여 있지 않은 텁텁한 바람을 맞으며 개미와 배짱이, 거북이와 토끼 같은 전래동화를 떠올렸다. 어디선가 귀뚜라미 우는 소리가 들리면 벌써 가을이 왔나 싶어 손과 마음이 바빠졌다. 근데 지금 뭐 하는 거지? 왜 그때를 추억하고 있지? 이거 뭐지? 앞으로 수제본은 절대로 안 하겠다고 거듭 다짐했던 그 소란하고 수고스럽던 여름밤들이 왜 자꾸만 이렇게 오래도록 생각나는지 모르겠다.
요즘에 제일 많이 듣는 말이 너무 늦게 저한테 이런 스포트라이트가 비친 것 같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저 스스로는 이만한 얼굴이나 이만한 몸매가 될 때까지 그 시간이 분명히 필요했다고 생각합니다. 배우 이정은의 제사십 회 청룡영화제 여우조연상 수상 소감 중에서 영화나 드라마를 보다가 어떤 얼굴을 발견하는 순간이 있다. 분명 처음 보는 얼굴인데 신인은 아닌 것 같고 연기 정말 많이 해본 사람 같은 얼굴, 오래 살아본 것 같은 얼굴, 어떤 배역이 주어져도 그 사람이 될 것 같은 얼굴, 어디 숨어 있다가 이제 반짝 나타난 걸까, 나만 몰랐던 사람일까 싶어 이름을 검색해보면 대부분 오랫동안 연극배우나 조연, 단역배우로 활동했던 이력이 있다. 스포트라이트를 받아본 적 없어 겉보기엔 평범한 보통 사람이지만 그것과 상관없이 늘 배우로 살아왔고 살고 있는 속속들이 배우인 얼굴을 만나는 순간이면 어째선지 동족을 만난 기분이다. 그런 사람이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순간이면 여지없이 같이 운다. 배우들의 자연스러운 생활 연기를 좋아해서 노트북에 생활장문이라는 제목의 폴더를 만들어 두었다. 글이지만 단지 글 같지 않은 누군가의 살아있는 목소리를 연습하고 싶었다. 문장만으로도 하나의 이야기와 장면이 얼마나 자연스럽게 보일 수 있는지 실험하고 싶었다. 여전히 연습 중이다. 아마도 어느 무명 배우가 묵묵히 보내온 시간만큼 쓰고 채워야만 나도 생활 연기, 아니 생활 작문의 대가가 될 수 있겠지만 이 과정이 고달프지만은 않다. 많은 무명 예술가가 그렇게 살아왔듯 그저 최선을 다해 내가 되어 나의 삶을 살면 되는 거니까. 탈락한다는 것은 그것을 제외한 모든 길이 열린다는 뜻이다. 니시키와 미와의 고독한 직업 중에서. 언제부터 작가가 되고 싶었을까? 이 질문에는 여러 버전의 답을 가지고 있지만 그중 하나의 기억은 중학교 삼 학년 때다.
영화 잡지를 읽기 시작하고 지금과 비교하면 빈약하기 짝이 없는 정보력을 동원해 시사회를 찾아다니던 무렵 어느 순간 영화를 보는 것에 그치지 않고 만드는 사람이 되고 싶었다. 감독과 배우는 어쩐지 다른 별에서 온 사람 같아서 선택한 것이 시나리오 작가였다. 예술대학 극작과에 지원했지만 떨어졌다. 그 뒤로 세 번의 입시를 더 치른 뒤에야 어느 여자 대학 문예창작학과에 입학했다. 지금 와서 드는 생각인데 그 정도 시간을 쏟았다면 감독이나 배우도 꿈꿔볼 만하지 않았을까. 단편 소설을 써서 처음 신춘문예에 투고한 건 대학교 삼 학년 겨울이다. 글을 쓰고 출력해서 표지를 만들고 봉투에 넣은 뒤 신문사에 직접 찾아가 접수하기까지의 모든 과정이 신나고 설렜다. 같은 과정을 십 년간 반복했지만 기대하지 않은 적이 없었고 실망하지 않은 적이 없었다. 돌이켜보니 가장 긴 사랑을 했다. 그토록 응답이 없다면 다른 길을 생각해 볼 수도 있었을 텐데 응답만 없을 뿐 글쓰기보다 내 마음을 오랫동안 변치 않고 위로해준 상대가 또 없었다. 나만 그것을 버리지 않으면 버림받을 일이 없다는 것도 이 관계를 끊을 수 없는 중요한 이유였다. 긴긴 작가 지망생 생활을 청산하고 도서관에 입사했을 때는 이미 서른 중반이었다. 그때부터 정신 차리고 돈을 모아도 노후가 불확실한 마당에 버는 족족 돈을 써가며 책을 만들기 시작했다. 끝난 줄 알았던 사랑의 불씨가 아직 남아있던 걸까? 사실은 한 번도 활활 타올라 본 적이 없어서 이대로 꺼져버리게 놔둘 수만은 없어서 탈락과 실패와 후회로만 점철된 인생으로 만들고 싶지 않아서 계속해서 있는 힘껏 문을 열고 있는 기분이다. 내가 할 수 있는 다른 방식으로, 열리는 방식으로.